사환의 영안이 열리기 전에는 눈앞에 수많은 적군의 숫자만 보였습니다. 하지만 영안이 열리고 난 다음에는 진짜가 보였습니다. 진짜는 뭐예요? 적군들이 아무리 숫자가 많을지라도 나를 해할 수 없도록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수많은 천군 천사를 통해서 나를 지켜주신 것, 이게 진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영안이 열려서 날마다 여러분들을 돕고 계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보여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단지 우리 마음으로만 믿고 그냥 그렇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실제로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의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내 인생에서 실제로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지셔야 됩니다. 너무 세상 것들에 끌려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 것들에 몰두해 있으면 정말 봐야 할 것을 보지를 못합니다. 눈앞의 것만 보지 말고 인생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과 안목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전담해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셔야 됩니다. 교회 나오셔야 됩니다. 아, 저도 예수 믿고 싶은데요. 시간이 안 나요. 시간이 안 나요. 너무 바빠요. 도저히 시간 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시간이 안 나가지고 시간 내는 게 쉽지 않아서 너무 바빠가지고 바쁘게 때문에 바쁘게 산다는 이유로 열심히 달려갔는데 달려갔는데 끝나는 마지막에 와서 아차, 이거는 아니었다. 남는 게 하나도 없어. 쉬지도 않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렇게 사는 게 진짜인 줄 알고 그렇게 가득 움켜줬는데 인생 마지막에 표본 주먹 속에는 아무 쓸모없는 허무한 것들만 남아있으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잘못된 길을 가면 진짜를 보지 못합니다. 항상 바른 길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 암만 바빠도 아무리 열심히 달려가더라도 잠깐 멈춰서 내가 지금 가는 길이 제대로 된 길인지 바른 길인지, 내 인생 이렇게 살아도 되는 것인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달려가는 건지. 아, 다른 사람들 다 그렇게 달려갑니다. 다 그렇게 달려간다고 같이 달려가면서 다른 사람들 다 허무하게 마치는데, 남들 다 간다고 반드시 그 길이 좋은 길이 아닙니다. 오히려 주님은 가르치십니다. 남들 다 가는 길, 그 길은 넓고 크고 망하는 길이다. 넓고 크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사람들이 다 걸려가니까. 근데 그 길은 망하는 길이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그 길은 좁고 협착하다. 왜냐? 찾는 자들이 적다. 세상적으로 다 좋아 보여도 그것이 영적으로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닙니다. 세상적으로 좋아 보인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내 인생에 좋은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의 순간순간 숨을 쉬면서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가장 소중한 존재, 반드시 필요한 존재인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분은 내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 분입니다. 나와 함께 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겁니다. 주님의 은혜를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주님의 돌보심을 볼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인생이 보입니다. 그래야 영원이 보입니다. 그래야 죽음을 넘어서는 진짜 가치가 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 하나밖에 없는 인생, 정말 귀하고 복된 인생, 죽음을 넘어선 진짜 가치를 누리는 영원한 그 복을 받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그것이 보여지는 눈이 열려서 그것을 볼 줄 아는, 인생을 볼 줄 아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